자, 오늘은 약간 좀 난이도가 있는 요리예요. 이거 아, 나 귀찮은 거 싫어요. 그럼 보지 마세요. 이거는 오늘은 조금 너무 간단하면 재미없으니까 조금 조금 좀 줘볼게요. 레이어를. 이거 너무 해보고 싶었거든요. 예전에 제 거 따라 하시는 분들 연어 간장 버터 소스 뿌린 거 기억나세요? 그거보다 약간 변형된. 여기다가 이제 소금 후추를 좀 해줄게요. 얘는 닭 정육이고요. 이 허벅지 살 핀 거죠. 소금 후추를 좀 해주고요. 이 정도면 되겠지. 코팅이 잘 됐겠죠? 그러면 불을 중불 정도로 하고, 올리브오일 말고요. 식용유로 할게요. 잘 털어주시고 튀김 껍질이 아래로 가게. 다섯 개 안 들어갈 것 같은데 한 이 분? 이 분? 음, 눌러줄게요. 음, 이거 뭐. 뒤집어 볼까요? 아이고, 살짝 탔구나. 얘 살짝 탄 건 그 사이에 기름이 안 들어가서 탄 거고, 사실은 잘 안 타요. 빼놓을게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약불로 한번 소스를 시작해 볼게요. 버터가 집에 있는지 모르고 계속 사다 보면 이렇게 돼요. 요거, 요건 치즈예요. 버터를 얘는 다 너무 많고, 이 정도 있어야 돼요. 간장 한 스푼 보다 좀 더 넣었다. 그리고 이번에 미림도 넣을게요. 미림도 간장보다 좀 적게. 그 다음에 메이플 시럽도 하나 정도. 얘는 간장과 같게. 그냥 대충 다 일 대 일 대라고 생각하세요. 다시마도 하나.
원래는 이 상태로 맛있어요. 근데 여기다가 외국 맛을 좀 내려고, 자, 외국 쪽으로 가려면 파프리카 가루. 없으면 이 빨간 쪽 안, 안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칠리 플레이크도 좀 넣을까요? 그 다음에 레몬을, 레몬 zest, 레몬즙도 넣어주고, 이제 불 올리고 한번 맛을 볼까요? 와, 여기다가 어디 갔니? 어. 꿀을 좀만 더 넣을게요. 이렇게. 원래 좀 달아야 돼. 근데 지금 신맛, 단맛, 짠맛, 매운맛 다 들어갔잖아요. 맛없진 않겠죠, 당연히. 음. 자, 소스는 이렇게 완성이 됐고. 어? 혼자 왜 왔어? 밥 먹고 싶어? 우리 편집 <clears throat> 감독 강아지입니다. 유기견. 이제 좋은 주인을 만나가지고. 그래서 겁이 많아요. 한 번도 못 만져봤어, 지금까지. 곰자, 일로 올까? 먹을 건 줄 알고? 자, 밥. 얘는 이제 썰어볼까요? 과연 잘 됐을까? 잘 됐지, 딱. 오, 육즙 막 나온다. 너무 잘 구웠다. 원래는 그 중국 사람은 닭을 이 소스에다가 부먹처럼, 아니, 복먹처럼 비비더라고. 근데 저는 그냥 위에다 그냥 껴안겠습니다. 완성됐습니다. 먹어볼까요? 어디? 그리고 이거 사실 그냥 닭튀김에 밥을 먹어도 맛있는데 버터 소스잖아. 응? 감자 자꾸 원해? 이거? 앉아. 한번 해봐 주세요, 진짜. 그리고 좀 이상하다 싶으면 꿀을 많이 넣으세요. 버터랑 꿀이 만나면 잘못될 수가 없거든. 간장을 간은 주기 위해서 쓰는 거고, 그리고 전분을 묻히면 일단 튀김이 되게 쉬워지고 잘 안 타요. 한 이 분, 이 분 굽고 그냥 두면 다 익습니다. 이야, 끝내줍니다.